배수구 클린 할 거예요. 이제 장마 시작하니까 빨리 배수구를 해야 되는데, 와, 이 더러운 거 보이세요? 진짜. 자, 오늘 사용할 건 요거. 배수구 클리너 뭐 살지 고민하다가 네이버에 샅샅이 뒤져보고 하다가 고른 거예요. 벌써 올라오는 거 보이죠? 뜨거운 물이거든요. 진짜 뜨거워요. 한 이십 분 정도 지났을 때 이렇게 다 꺼져 있어요. 그럼 이제 흐르는 물로 한번 씻어볼게요. 일단 구석구석을 닦아줄게요. 와, 이거 보이세요? 이렇게 한번 싹 하니까 진짜 더럽다. 너무 더러워서 할 말이 없어.